모든 남자가 바람을 피우는 것은 아니에요. 바람을 피우는 거는 또 남자에게만 국한되는 것도 아니겠죠? 여자도 바람 피웁니다. 일단 바람을 절대 안 피우는 남자는 없다라고 생각하고 내 남편, 내 남친을 너무 믿지는 마세요. 바람은 용납할 수는 없지만 실제로 많은 남자들이 바람을 피우고 바람의 유혹이 많기 때문에 남자의 바람에 대해 아예 부정할 수 없는 게 현실이니까요. 바람을 피우는 남자의 심리는 개인 특징, 상황에 따라 다를 수는 있겠지만 상담하면서 느낀 일부 남성이 바람을 피우는 몇 가지 이유를 꼽자면, 첫 번째 이유는 왜 우리 막 꼬심이 막 이런 말 많이 쓰죠. 심심이라고 하잖아요. 말처럼 그냥 가 심심한 사람들인 거예요. 확실히 성욕이 강한 남자는 한 여자로 만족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이런 사람들은 여자 그리고 가 자기 삶의 최고 활력소이기 때문에 한 여자로서는 만족을 못하고 여러 여자와 성욕을 충족시키려고 하고 스킨십 그런 에 굉장히 관대하죠. 아주 쉽고 애정 표현도 잘하고 나에게 한 행동을 다른 여자에게 똑같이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유혹도 잘하고 유혹에도 잘 넘어가겠죠. 바람둥이의 기본 유형이에요. 언제 어디서든지 여자를 만날 기회를 찾아다니는 부류라고 할 수 있고, 결론적으로는 좀 구제가 어려운 부류이기도 한 것 같아요. 육체적인 것만 취하고 잠수 탈 수 있기 때문에 특별히 조심해야 될 타입입니다. 두 번째 요인은 관계에서의 감정적 연결 또는 친밀감 부족입니다. 애정 결핍이 있는 사람들이 바람에 취약하다, 이런 말은 흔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릴 때 엄마의 사랑을 충분히 받고 자랐으면 심리적 공허함이 적을 수 있는데, 엄마와 친밀한 육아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애정 결핍이 무조건 생기겠죠. 애정 결핍을 채우기 위한 수단이 여자가 되기 때문에 부모와의 관계도 잘 살펴봐야 될 부분인데요. 관심을 가져주고 또 사랑을 줘도 끝없이 관심을 갈구하기 때문에 만인의 사랑을 듬뿍 받아야 마음의 충족을 느끼고, 여러 사람의 관심 받는 거를 즐기기 때문에 내 사람이 생겼다 한들 또 다른 사랑을 고파하는 이런 사람들은 마음의 만족이라는 게 없어요. 제가 볼 때는 이런 게 진짜 특히 무서운 게, 이런 사람들은 누구 하나도 일치를 못하고 또 상대에게는 언제나 진심이라는 거예요. 세 번째 이유는 환경적인 이유예요. 여자를 만나려면 산에서 내려와야 된다든지 바다를 건너야 된다든지 하면 바람 피우는 게 쉬울까요? 무인도에 살면 불가능한 일이겠죠. 이성을 만난다는 게. 바람 피우는 상대는 주로 자주 보거나 같이 일을 하거나 그런 환경에서 쉽게 가까워지고 하기 때문에 산의 바람이 바퀴벌레 숫자보다 많다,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그 어떤 바람보다 압도적 일 위인 거예요. 이처럼 이성과 만남이 잦은 취미활동이나 뭐 솔직히 헬스, 운동하면서 바람나는 일은 빼박 진짜 너무 많죠. 이성을 많이 접하는 직업이라든지 이런 환경적인 부분들도 큰 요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외에도 남자나 여자나 뭐 바람 피우는 이유는 너무 다양하고 광범위하겠지만요. 바람을 피우시려면 절대 상대가 죽는 날까지 모르게 하시고, 상대방의 바람 때문에 힘드신 상황이라면은 지금 이 상황에 더 이상 자책하거나 불안해하지 마시고 제대로 현명하게 바라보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오늘 타로 카드의 주제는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생각하는 그 상대방이 현재 바람을 피우고 있는지 다른 이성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의 상대는 혹시 다른 이성이 있을까? 확실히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바람피는 이성이나 지금 이 사람을 만나야 될까 말아야 될까라는 고민에 많이 빠지신 분들인 것 같아요. 이성과는 만난 지는 좀 오래됐고 운명의 카드라서 뭐 오래된 느낌이 들거나 아니면 내 인생의 그런 중요성이라든지 크기가 좀 크다고 할 수 있겠죠. 만났다 헤어졌다를 반복했던 사이로 보이기도 하고, 다른 이성이 있냐라고 하면 다른 이성에 관한 의심이 분명히 있었겠고, 지금 카드로는 다른 이성이 분명히 있기는 하네요. 제가 그래서 팁카드를 하나 더 뽑아봤는데, 지금 생각하시는 그 이성을 대하실 때 조금 공적으로 대하시던지 아니면 그 사람이 하는 만큼만 해주셔야 후회가 없으실 것 같아요. 상처도 없고. 상인의 카드라서 이거는 내가 하나 가면 하나 오고 뭐 요런 좀 공정한 카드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 다른 이성에 관한 여부는 좀 있으신 것 같고, 음, 고민하고 계신다면은 일단 그 이성에게 좀 올인하는 그런 방향으로 가지는 마셨으면 좋겠다라는 팁 카드의 조언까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칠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